그런 생각도 못 해봤고 너네들이 교회를 나가고 교회를 나쁜 식으로 얘기하면 너네들이 교회에 있었던 이거를
이 모발은 위에는 1-2 모발이에요. 1-2 정도.
근데 왜 이다시?
2-1이나 1-2. 큰 차이는 없어. 곱슬이냐 곱슬 아니냐.
됐어요.
거의 같은 양을 써도 큰 문제는 없다. 그 정도는. 0.1 차이밖에 안 되니까.
못하고 왔어. 해볼게. 근데 갈수록 더 자연스러운 모양이네. 이 정도는 아닌데. 어? 기름 안 파면 돼. 보통 남자분들은 기름 파는 걸 좋아하지. 막 이렇게 막 나는 이발하고 왔어 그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고, 나는 자른 지 한
지금 일제를 바른 다음 환원 후 샴푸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펌제를 바르게 되면 모발은 빠른 속도로 환원이 되고 연화가 된 다음 용해가 됩니다. 때문에 모발 속에 남아있는 펌제를 pH 밸런스 샴푸로 깨끗이 2회 이상 헹구어내야 됩니다. 모발 속에 남아있는 일제가 계속해서 모발을 용해시킵니다. 때문에 pH 밸런스 샴푸로 일제를 깨끗이 2회 이상 샴푸를 하면 1차적인 손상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열펌 가드로 올레인 열보제를 발라서 열펌을 하게 되면 열펌 손상의 90% 이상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pH 밸런스 P&D 테라피 샴푸로 2차 샴푸를 하고 있습니다.
연화를 한 후에는 반드시 pH 밸런스 샴푸로 2회 이상 샴푸를 하고 PD 테라피 샴푸를 끝난 다음 테라피 트리트먼트로 한 번 더 헹궈내야 됩니다. 지금 일제 세척을 마치고 나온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올레인 미스트, 동백 미스트를 뿌린 다음에 올레인을, 열펌 가드 올레인을 전체 모발에 발라줍니다. 올레인을 바르게 되면 열로부터 10도, 15도 이상을 차감시켜 주기 때문에 모발의 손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올레인을 바르지 않고 유분 제품이라든가 PPT를 뿌리게 되면 열로부터 모발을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모발을 더 뻣뻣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분 열보제를 발라줘야만 손상 없는 열펌을 할 수 있습니다. 끝에는 보톡스를 뿌려줘도 됩니다. 자, 뿌리 볼륨을 살리고 있습니다. 뿌리 볼륨의 성공 조건은 약을 바르는 법, 모류의 방향에 따라서 아이론계 온도에 따라서 다릅니다. 뿌리 볼륨을 살렸을 때 자국이 남거나 끊어지거나 자지러진 경우가 있는데 그건 뿌리 볼륨 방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지금처럼 뿌리 볼륨을 살려서 자국이 없고 2, 3개월 유지가 되려면 뿌리 볼륨의 4대 조건이 꼭 필요합니다. 뿌리 볼륨의 4대 조건은 김송정 머리터의 유튜브에 올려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뿌리 볼륨을 살렸는데 살지 않는 경우들은 약을 바르는 방법, 온도, 모류 방향을 잘못 잡았을 때 뿌리 볼륨이 살지 않습니다. 머리가 타는 경우들은, 꺾이는 경우들은 온도가 너무 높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뿌리 볼륨의 방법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조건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 중에서 하나라도 놓치면 뿌리 볼륨은 살지 않습니다.
전 대표가 좀 개인적인 어떤 대한 방안에 좀 처음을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논의를 한 걸로 보여요.
남은 말은 자신을 물어보고 오늘도 진행을 하면서 잔인함과 교환하는 몸이 떨렸습니다.
실제로 주변 의원들은 한 대표에게
거짓말의 시작은 남을 속이기 위해서지만 결국은 자신을 속이는 수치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대통령의 대리로 국회로 와서 대국민 사과를 하고 그 자진 하야를 하되 임기를 연축하는 그런 안을 좀 제안을 하셔봤는데 거부를 했다라고 합니다.
김성곤의 거짓말은 결국 자신을 살인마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만 정치권들의 어떤 뭐랄까요, 분석은, 상황 분석은 윤 대통령의 인식이 지금 너무 다르다.
사랑의 거짓말.
앞서서도 지금 용산에서 1시간가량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미. 지금 이게 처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계엄 이후에. 근데 인식이 너무 다르다. 그래서 이게 과연 인식의 차이를 좀 좁힐 수 있을지 모르겠다.
김매아라는 기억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를 살해하고 그 어머니까지 납치한 김매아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국회 상황이 검찰이 또 배치가 되고 또 법무부도
오늘
아니 왜
검찰이 또 배치가 되고 적폐자들에 대해서 탄핵을
왕에게 칼을 휘둘렀고
무려 13번.
검사를 하면서
오늘 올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결국 아닌 이런 상황이고 통계자 얘기를 들어보면 아직까지 인식 차이는 좀 있는 것 같다.
남자야? 욕을 하고 나서 얘기를 하는 상황에서 그냥 스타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들립니다. 또 오전에 대통령실 관계자가 대통령은 누구에게도 국회의원 체포 구금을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사랑과 무슨 상관이 있어?
한 대표의 발언하고도 배치가 되고요.
너무 속상하다.
또 사령관의 증언하고도 배치가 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저희도 그 말씀을 전달을 드렸는데 대통령이 그 누구에게도 국회의원을 체포 구금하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어요. 대통령실 관계자 말로. 근데 여기서 그 누구에게도 국회의원을 체포 구금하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라는 것은 국회의원이 아닌 한동훈 대표라든지 김어준 씨라든지 이런 분들은 체포해도 된다, 이런 얘기 아니냐, 여러 가지 해석이 나왔는데 대통령실에서 요 메시지를 철회를 했습니다.
네.
요 입장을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취소를 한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회의원이 아닌 법사위원을 체포하라고 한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바로 지금 말씀하신 홍장원 1차장, 그래서 1차장이 대통령과 직접 통화했고
안녕하세요.
잠깐만.
실제로 여당 또 아래 여당 의원들도 있기 때문에
김창완입니다. 건물 중에 하나가 내 거라면 내 얘기가
시작.
용산이라든지 이런 상황들을 좀 알고 바로 또 취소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달라졌을까? 오늘 얘기 주인공도 어느 날 갑자기 건물주가 됐답니다.
먼저 홍장원 1차장 같은 경우는 오늘 한 언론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홍 차장과 직접 전화를 했다라는 사실이 보도가
그런데 전혀 뜻밖의 얼굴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주 잔혹하고 소름 끼치는 모습이에요.
됐고, 그래서 국회 정보위원 중에 한 사람이 그 확인 전화를 했더니 내가 국회로 와서 해명하겠다고 하더라라고 해서 지금 나온 발언입니다.
어떤 모습이냐고요? 이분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의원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여기에 보면은 대통령실에서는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 모금을 지시한 적 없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여기 명단에 보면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박찬대, 조국 대표가 다 포함이 돼 있고 말씀하신 대로 김어준, 김명수, 전수미 이런 다른 이름도 있기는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의원실은 거꾸로 있어요. 아니, 같이. 네.
다른 명단도 있기는 해요.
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대통령실 확인이라는 거는 완전히 배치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부자가 되어버렸나요? 좋을까?
그렇습니다.
글쎄요, 네,
또 중요한 대목이어서
네.
너무 갑작스러운 너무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문 대통령 탄핵안이 지금
의원실은 똑같습니까?
남편이 정말 완벽한 계획을 하고 그런 범행을 저질렀다면
아직까지는 반대 입장을 굉장히 지켜보겠다라고 입장입니다. 아까 뭐 중진들,
네.
엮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던데, 근데 또 그러고 나서 뉴질랜드로 바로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좀 바꿔왔던 중진들이 명확하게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는 것과는 굉장히 지금 온도차가 많이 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친한동훈계 핵심 의원들도 좀 뭐 처분 정도는 막아야 되지 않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를 했지만 이번 상황.
그 상황을 생각해보면 또 그게 가능할까 싶고.
지금 로드 아웃을 했습니다. 끝머리는 케라틴 복구도 했고 헤나도 했고 히피펌도 했던 모발입니다. 보신 것처럼 로드 아웃 했는데 머리가 바삭하면 안 됩니다. 부드러워야 됩니다. 바삭하게 된 것은 과연화가 되었거나 열보제를 잘못 써서 바삭하게 되었거나 PPT 아미노산을 쓰게 되면, 유분 제품을 쓰게 되면 바삭하게 됩니다. 또는 열이 너무 높게 되면 모발이 바삭해집니다. 그래서 각 모발마다 수소결합의 임계점이 있기 때문에 모발이 견딜 수 있는 온도를 사용해야 됩니다. 넘어서게 되면 모발이 타게 되고 열이 수소결합 임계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컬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각 모발마다 수소결합의 임계점을 파악해야 됩니다. 환원의 임계점만큼 수소결합의 임계점도 중요합니다. 지금 중화를 한 후 중화제를 세척하고 있습니다. 세척할 때는 중성 샴푸나 알칼리 샴푸를 쓰지 마시고 펌하고 풀리기 때문에 pH 밸런스 샴푸, P&D 테라피 샴푸로 헹궈 주시는 게 좋습니다. 테라피 샴푸로 헹구신 다음에 테라피 트리트먼트로 한 번 더 헹궈 주시길 바랍니다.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한동훈 대표가 나왔다는 얘기까지 들어오긴 있는데 지금 화면으로는 확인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소리가 지금 정확히 들리지 않고 있어서 어떤 상황인지는 조금 확인이 되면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잔디광장 주차가
모습은 퇴근길 정차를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버스나 SUV 차량을 여기에 주차를 시켜서 헬기가 여기에 착륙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국회 의장실에서 공지를 했습니다. 이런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발라만 주면 부드럽게 컬이 살아나니까. 26mm로 말아서 이 정도 컬이 나오면은 26mm 컬이 다 나온 거예요. 머리 한번 흔들어 보시고 세게 흔들어도 돼요.